저번 소위에서 청문회 하라고 하면서 이렇게 부른 거 제가 봤어요. 거기 젊은 여자 수사관들을 조리돌림하는 거 제가 봤습니다. 그 젊은 여자 수사관들은 경무에 시달리면서 업무에 미숙할 수 있죠. 보통은 관봉 띠지라는 거는 정보가 한정적이에요. 날짜 정도밖에 확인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관봉 띠지가 만약에 그렇게 정보가 많다라면 김정숙 여사가 관봉 띠지로 옷 사고 한 거 왜 무혐의 났습니까? 어느 은행인지 어느 정보가 다 확실하다 그러면 김정숙 여사와 관련된 사건에서 다 기소가 됐겠죠. 그리고 이 젊은 여수사관들이 실수한 걸 가지고 이걸 음모론처럼 몰아가는 것에 대해서 저는 진짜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잘못에는 뭔가 동기가 있어야 돼요. 이 여수사관들이 무슨 동기가 있어서 이거를 일부러 없앱니까? 없앤다면 사진까지 없애야 맞는 거죠. 사진은 그대로 남아있는데 사진에 그대로 남아있어서 거기 지금 사진 흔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진까지 흔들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띠지만 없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나요? 통상 보통 사건에서 압수물이 왔을 때 현금이 얼마인지 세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물론 이번 띠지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했을 때 보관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그 여수사관들이 그 업무를 맡은 지 몇 년 되지 않다 보니까 업무에 경무에 시달리고 제대로 그 부분에 대해서 숙지를 못해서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동기가 있습니까? 진짜로 이게 국회의원 정도 하시는 분들이 이게 정말로 누군가 조직적으로 지시해서 이런 실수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상식적인 수준이라고 생각하고 국회가 나서서 이거 수사하자는 걸 넘어서서 이재명 대통령도 직접 나서서 수사를 얘기했어요. 특검 사안이라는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이거 매우 잘못된 거예요. 삼권 분립이나 수사의 중립이나 독립에 있어가지고 국회도 끼어들면 되, 안 되지만 대통령은 더더욱 안 됩니다. 대통령이 특검의 임명권자잖아요. 대통령이 검사의 수, 또 특검과 관련된 수사에 대해서 배나라 감다라 하면 그게 무슨 수사입니까? 공산당에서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 보통 대통령이 수사에 관해서 원칙적인 답변만 하죠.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답변하는 게 원칙이지 뭐 어떤 사건은 특검이 수사하고 배당도 그럼 대통령이 하는 겁니까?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랑 한미정상회담하면서 특검 이슈 나왔어요. 뭐라고 답변했습니까? 국회가 특검을 임명해가지고 특검과 관련해서는 저는 관여되는 바 없습니다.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양해해서 넘어갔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것은 특검을 대통령이 임명했을 뿐만 아니라 특검의 사건 배당까지 지금 언급하고 있는데 그것은 한미정상회담 그 자리에서 대한민국에 국격이 있는데 대통령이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까? 저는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고, 아니 국회가 특검이 국회가 임명하는데요. 그리고 관여 안 한다고 했는데 왜 이 관봉권 띠지 사건은 특검 사안이라고 찍어서 얘기합니까? 저는 그게 잘못됐다는 거고요. 상식선에서 생각해야 됩니다. 사진을 다 찍어놓고 거기 관봉권 띠지 관련된 정보 그 사진에 다 남아있잖아요. 그 사진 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 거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진의 원본이, 아니 그 사진이 찍혀 있으면 그게 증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아니 여자 수사관들 그때 증언하는 거 봤어요. 그 젊은 여성 수사관들이, 아니 본인들은 자녀 없습니까? 가족 없어요? 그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분들이 잘못했으면 징계나 수사를 통해서 법적으로 밝혀져야 되는 것이지, 국회의원들이 권한을 남용해서 이 많은 국회의원들이 힘자랑하면서 그 젊은 수사관들 조리돌림하는 게 그게 똑바로 된 겁니까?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예, 진짜 정말 부끄러워해야 한다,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법사위에서 청문회를 하는 과정에 그 젊은 수사관들 실수한 것을 징계, 징계 절차를 통해서 하면 되는 것이지, 이걸 불러서 공개 망신 주고 이런 식으로 법사위를 운영해서는 절대 안 되고요. 이게 검찰, 검찰청 해체랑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이거 하나 때문에 해체해야 되는 건가요? 이거 가지고 하는 건 저는 매우 잘못됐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또 김용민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띠지 사건이 지난 금요일 날 청문회를 통해서 정말 온 국민이 충격받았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고, 당시 나왔던 백해룡 경정, 그 경, 그, 저기 뭐야, 경찰이죠. 그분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불가능하다. 이거는 압수 목록을 조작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까지 하시고, 이렇게 수사하는 사람들이 검사냐? 라고까지 그 자리에서 옆에 앉아있는데 호통을 칠 정도였습니다. 그 정도로 사실 이 사건 하나만으로 검찰청 진짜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국민들께서 크게 분노하고 있어요. 그러니 검찰개혁에 어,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 사건이라 어, 저희가 청문회를 추가로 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 젊은 어, 직원들, 수사관들, 뭐 의원들이 조리돌림했다 이렇게 표현하시는데 그 매우 부적절한 발언입니다. 당시에 그 여직원이 쓴 메모를 못 보셨습니까? 그 메모가 지금 국회 청문회 하는데, 국회에서 청문회 하는데 국회의원들을 향해서, 그리고 그것은 국민을 향해서 욕설한 거 아닌가요? 그것을 지적한 게 잘못된 겁니까? 그 자리에 없어서 지적할 시간이 없었겠죠.
그래서 지금 편 드는 것도 적당히 편 들어야 되고, 네, 막으려고 하는 것도 적당히 막아야지. 이미 검찰개혁은 거스를 수 없는 대세예요. 그러면 어떻게 검찰개혁을 할 것인가? 다양한 검찰권 남용의 사례들을 우리가 확인해 봐야 검찰개혁을 다시 어떻게 하고 앞으로 수사권과 기소권을 어떻게 국가가 재설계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건을 들여다보는 청문회는 검찰개혁에 있어서 매우 큰 의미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지난 금요일 청문회가 그것을 여실하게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또 한편 이런 얘기를 하시네요. 특검에 대해서 대통령이 수사에 관여하는 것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대통령께서는 띠지 사건 관련해서 법무부 장관에게 검토를 지시했습니다. 그게 어느 특검에 넣어라 마라도 아니고 이게 검찰 내에서 내부적으로 수사가 안 되고 지금 꼬리 자르기 하려고 하는 게 눈에 너무 보이고 게다가 검찰은 수사권조차 없습니다. 그러니 공정하게 수사하려면 사실 특검에서 수사하는 게 맞죠. 이게 만약에 경찰에서 수사한다고 해봐요. 검사들이 영장 또 다 기각할 거 아닙니까? 기존에 늘 하던 대로 검사와 관련된 영장은 절대 발부할 수 없다. 이게 검찰의 제일 원칙 아닌가요? 또 그게 반복될 것 같으니 이번엔 적어도 공정한 수사 그리고 거기에서 나온 결과를 국민들께서 수긍하실 수 있게 그런 절차, 과정을 잘 관리해봐라 라는 지시인 것이죠. 이것을 그렇게 또 왜곡하는 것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하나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계속 간사선임을 요구하시면서 모든 절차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계신데 간사선임 표결하면 자신 있습니까? 한번 표결해 볼까요? 표결하면 통과시킬 자신 있습니까? 게다가 부결되면 어떡할 겁니까? 부결되면 일사부재의 때문에 정기국회 내내 간사선임 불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표결 한번 강행해 볼까요? 자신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사과하시라고. 사과해서 우리 여기 계신 의원님들의 마음을 돌려보세요. 그런 노력은 하나도 하지 않고 간사선임하지 않고 있다. 간사선임 상정해달라. 그 얘기하시는데요. 간사선임 상정하면 저는 부결될 거라고 봅니다. 자신 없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논의보다는 건설적인 논의하시고 빨리 사과부터 하시는 게 법사위를 국민의힘 의원들께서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얘기하시는 정상적인 절차로 하루빨리 돌리는 게 사과부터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불필요한 입씨름을 할 필요 없잖아요. 사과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청문회는 반드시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까도 잠깐 말씀드리기는 했지만 어, 증인과 참고인과 관련해서 어, 여야 간의 협의 절차를 거쳤으나 합의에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위원장님께서 저희 그 협의 절차 거친 것을 참고해서 어, 증인과 참고인에 대해서 확정해 주시기를 어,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